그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내기도 하고 그로 인해 큰 슬픔에 잠기기도 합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일들을 직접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누구 몇 명에게만 겪게 되는 일들이 아니라 아마 모든 사람들이 겪는 인생의 큰 슬픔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누구나 겪지만 그 누구도 알 수 없을 것 같은 큰 슬픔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거나 또는 잃어버리는 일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그리고 생명과 죽음에 대해서 진지하고 또 무거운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특별히 사순절과 그리고 다음 주에 고난주간 그리고 부활절을 맞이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부활을 함께 생각하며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더 깊이 묵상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와 같은 일이 하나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나사로의 죽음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 마르다와 마리아 그리고 이 나사로 이 가족들 오누이를 매우 아끼시고 사랑하셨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이렇게 직접 언급을 하기도 합니다. 얼마나 예수님과 그 가족들이 가까운 그런 사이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사랑하는 나사로가 병에 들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소식을 듣고 제자들에게 그들이 살고 있는 베다니로 가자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말리면서 선생님, 방금까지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고 했는데 다시 유대 지역으로 가시려고 하십니까? 하고 예수님이 베다니로 가는 것을 걱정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유대 지역으로 가시는 예수님에게 혹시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까봐, 유대인들이 또다시 예수님을 해코지할까봐 걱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걱정은 곧 현실이 되고 맙니다. 이제 갈릴리를 떠나신 예수님께서는 다시 갈릴리로 돌아올 수 없는 발걸음을 지금 떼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발걸음은 고난과 그리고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예수님의 마지막 표적과 함께 부활로 이어지는 발걸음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고난의 걸음, 그것은 고난으로만 끝나지 않고 부활의 영광으로 이어지는 그 발걸음이었음을 우리가 기억할 때 사실은 우리도 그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시는 그 주님의 발걸음에 함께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 나사로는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무덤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모여서 그 나사로의 죽음을 슬퍼하고 그 가족들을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 마르다 마리아와 나사로가 유대인들에게 매우 잘 알려진 인물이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모인 유대인들 가운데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우호적인 입장을 가진 사람들도 있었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적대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곳에 가는 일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건이 마무리되고 그 이후에 전개되는 모습을 보면 이곳에 많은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그 모습이 예수님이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고 그 능력을 보여주시는 그 일을 바라보는 증인들로 그들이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위험한 그런 장소였지만 오히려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직접 경험하고 예수님의 그 능력을 전파하는 역할을 감당하게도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 나사로의 죽음을 앞에 두고 가장 슬퍼했던 사람은 마르다와 마리아였을 것입니다. 흘러내리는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고 그저 예수님이 오시기만을 기다렸던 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미 세상을 떠난 이 나사로를 생각하면서 더 큰 서름에 복받쳐 예수님께 그 슬픔을 토로합니다. 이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보면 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했던 말이 똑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곳에 계셨더라면 제 오라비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 텐데.
아쉬움과 슬픔과 고통이 담겨져 있는, 그러면서도 유일하게 그들의 안식처가 되고 위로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얼굴을 보자 그 억눌렀던 슬픔이 터져나오는 그러한 말을 예수님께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 그 말씀을 듣고 여러 가지 말씀하셨지만 가장 예수님의 심정 가운데 크게 자리 잡고 있었던 마음은 역시 슬퍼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모이는 사람들과 함께 그 슬픔을 나누고 비통하게 생각하면서 그곳을 방문하시고 그 모습을 보시면서 예수님도 결국은 눈물을 흘리시고 말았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먼저 앞세워서 믿지 못하는 자를 책망하시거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함께 슬퍼하시며 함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우리 가운데서도 어려움 당하고 슬픔 당하는 이들을 주변의 사람들이 위로하고 또 용기를 북돋아 줄 때 그 한마디 한마디가 다 고맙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더 마음에 와닿는 위로가 있습니다. 그것은 같은 아픔을 경험했던 사람의 위로, 같은 고통을 겪었던 이들의 위로야말로 우리에게 좀 더 울림이 있고 좀 더 마음에 와닿는 그런 경험을 우리도 합니다. 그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슬픔과 고통과 아픔을 예수님이 다 감당하셨고 직접 경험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예수님께 아뢰고 의지할 때도 우리 주님의 우리를 알고 계시고 우리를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이시기에 더욱더 그 마음이 주님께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처럼 슬퍼하는 자리에만 머무르지 않으셨습니다. 슬퍼하는 것으로 끝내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슬퍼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생명을 다시 살릴 능력도 없고 모든 것이 다 깨어지거나 또 절망 중에 빠졌을 때 그것을 능히 회복할 그런 능력도 지식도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인간의 단계에 머무르지 아니하시고 그 슬퍼하는 자들, 고통당하는 자들의 그 아픔과 고통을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이제 자신이 사랑하시는 자 나사로를 살려주십니다.
그 크신 사랑을 함께 나눌 뿐만 아니라 슬픔도 나누고 고통도 나눌 뿐만 아니라 그 죽음에 처해 있는, 그리고 슬픔에 처해 있는 이들에게 부활의 능력, 생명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일이 있기 전에 그곳에 모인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그곳에 오셔서 일련의 그런 대화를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의견이 나눠집니다. 의견이 나눠지면서 한 부류에서는 예수님이 같이 슬퍼하시고 또 죽은 나사로를 향해서 눈물 흘리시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정말 그 이 나사로를 사랑하셨나 보다 하고 예수님의 마음에 공감하려고 하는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러한 예수님을 비아냥거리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앞서서 예수님이 눈먼 자를 눈뜨게 하신 일을 잘 알고 있는 유대인들이 눈먼 사람을 눈뜨게 하는 자가 죽은 자는 어찌 살려내지 못하고 있느냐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비아냥거리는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도 마음이 참 아프셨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어버린 자들 앞에서, 그리고 사랑하는 자를 보며 슬퍼하고 눈물 흘리는 자를 향해서 함께 슬퍼하고 함께 그 마음을 나누지는 못할 망정 그렇게 예수님을 비아냥거리고 예수님을 무시하고 또 적대시하는 그런 모습이 얼마나 안쓰러웠는지 모를 것입니다. 아마 우리가 실제 그런 일을 겪었다면 우리가 참 마음이 너무 좋지 않을 것입니다. 슬픔 당하고 있어서 눈물 흘리는 자를 향해서 그렇게 비꼬는 말을 한다든지 비아냥거리는 말을 한다든지 하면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모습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유대인들의 적개심이 얼마나 컸던지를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슬퍼하시는 가운데 이제 드디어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십니다. 무덤을 향해서 예수님이 큰 소리로 말씀하시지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여러분, 나사로가 지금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이미 모든 신체의 능력은 정지되었고 사흘이나 날짜가 지났습니다. 이제 몸이 부패해서 냄새가 날 정도로까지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것은 바꾸어 말하면 지금 나사로는 사람들이 혹시 실수해서 의식을 잃어버렸을 뿐이지 생명을 잃어버린 것은 아닐지도 모른다 라는 상태가 전혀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확실하게 나사로는 생명을 잃어버렸고 이제 그에게는 죽음이라는 단어가 확실히 알맞는 그런 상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사로를 더 이상은 살아있는 자로 여기지 않고 시체라고 부릅니다. 그런 나사로를 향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나사로가 온 몸에 천을 두른 채로 그대로 그 무덤에서 걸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지금 나사로가 그 무덤에서 일어나는 그 놀라운 사건의 첫 시작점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이것은 믿는 이들에게, 신앙인들에게 주는 매우 큰 시사점과 신앙의 교훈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는 것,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은 세상의 어떤 신비한 능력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비롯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듣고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이 말씀은 사랑하는 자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예수님에게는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 일으켜 살리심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시느니라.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실제의 사건을 오늘 나사로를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당시 초대교회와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사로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사랑하시는 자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새 삶을 지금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의지하며 따르는 자에게 놀라운 능력을 오늘도 붙잡아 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인간의 생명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삶이, 새로운 생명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나사로의 목숨을 살려주신 예수님께서는 그 일로 목숨을 빼앗길 지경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생명을 주신 예수님께서 그 생명을 주시기 위해 혹은 그 생명을 주신 일로 인해서 생명을 빼앗기는 그러한 현상이 초래되고 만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유대 지역인 베다니로 나사로를 구하기 위해, 살리시기 위해 가셨을 때부터 그 일로 인해서 일어나게 될 그 이후의 일들에 대해서도 이미 알고 계셨으리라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사로를 살리시기 위해서 그 어려움과 위험도 감수하고 베다니와 예루살렘으로 가신 그 예수님께서는 그와 동일한 사랑을 우리에게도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 그 십자가의 희생과 헌신으로 말미암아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새로운 생명 안에서 주님 앞에 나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생명의 물이다, 또 나는 생명의 빛이다 라고 말씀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표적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십일 장에서는 이 나사로를 살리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무엇이다 라고 지금까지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생명 그 자체이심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고 보여주셨습니다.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성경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직접적으로 예수님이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그리고 나를 믿는 자는 그 생명을 얻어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직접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나사로의 부활 이야기는 예수님의 부활을 예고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지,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늘, 한 알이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셔야만 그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 부활의 열매를 주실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사로 이야기는 예수님의 표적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은 곧 우리를 위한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은 곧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실 것이라는 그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표적은 제자들과 유대인에게만 보여주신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시는 표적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제자들과 유대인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때로는 죽음과도 같은 절망적인 순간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절망과 고통 속에서 어떤 희망도 발견할 수 없다고 스스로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다가 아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고통도 절망도 심지어는 죽음도 우리 주님의 능력 안에서는 그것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뿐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야말로 부활이시며 생명이시기에 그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 그 생명의 열매, 그 부활의 열매를 허락하신다는 것을 이 나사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나사로처럼 무덤에 갇혀, 어두움에 갇혀, 절망에 갇혀 있는 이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그 어두움 속에서, 그 절망 속에서, 그 죽음 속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나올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심을 믿습니다. 나사로의 부활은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그 순간부터였습니다. 지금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시간, 이 자리가 부활의 열매를 맺어가는 첫 걸음임을 믿습니다. 슬픔과 절망과 아픔을 딛고 일어나서 주님의 부르심 앞에, 주님의 말씀 앞에서는, 그래서 주님이 이루어가신 그 부활의 열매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